네, <laughs> 방금 들으신 곡은 저희 Top Seed 앨범 네, Begin Again이라는 곡이고요.
그쵸. 예. 네.
여러분들과 다시 시작한다는 그런 큰 의미를 담고 있는 노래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약간 미래에 대한 얘기 같기도 해요.
그쵸?
걱정하지 마.
네.
세상에서 제일 날 잘 알잖아.
맞아요.
네? 그래요?
뭐가 나오다 말아.
왜요?
뭐지?
<laughs>
오, 하나 왔다, 두 개.
예.
여기 왔다.
여러분 앞에 맞을 수도 있어요.
너희 덕분에 내가 너무 행복한 사람이 됐어. 힘들 때 기대해.
인피니트 forever. 인피니트 사랑해, 탑시드 파이팅!
사랑해 인피니트. 앞으로도 새로운 시작.
2010.
비긴 어게인. 김성규, 장동우, 남우현, 이성열, 김명수, 이성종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아무것도 안 써있어.
저도 다시 시작한 인피니트 멤버에게 인스피릿 여러분의 사랑 가득한 메시지를 적어주세요. 공백. 마음을 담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인피니트 오빠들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곁에 있을게요.
아, 진짜. 근데
오.
아, 영원히 함께 사랑해 라고.
네. 근데 사실은 진짜 뭐 이런 말 안 해도 저희끼리 잘 알잖아요, 그죠? 굳이 열 마디의 말이 필요할까요, 그죠? 말해줘요? 말. 아. 말해달라면서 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거예요? 네, 아무튼 오늘 2017년 이제 18년이 곧 다가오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에게 특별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이제 진짜 오늘 팬미팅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 저희도 너무 아쉽지만 저희에겐 더 큰 미래가 있잖아요. 더 큰 그림이 있고. 별로예요? <laughs> 그냥 오늘 즐기고 싶어요? 밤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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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안 됩니다. 네.
네.
네. 리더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한 명씩 네, 오늘 어땠는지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동호 씨 어땠어요?